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거 돼지감자, 이번에는 돼지감자로 돼지감자 깍두기를 담아 보겠습니다. 손질을 깨끗이 했습니다. 돼지감자에도 요 껍질에도 주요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지저분한 것만 뺏기고, 요를 사이사이에 흙이 많이 있어요. 요거를 사이사이에 손질을 좀 잘해야 됩니다. 사이사이에. 근데 손질하느라고 애먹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깍두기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장아찌에 이어서 깍두기를 한번, 김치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깍두기처럼 썰어서 담아 보겠습니다. 크게 이 정도 하면 되겠지? 네, 깍둑 썰기를 했습니다. 돼지감자 깍두기 전 오늘 아주 깔끔하게 간단하게 담을 겁니다. 젓갈을 안 넣고 깔끔하게 담을 거예요. 그래서 고춧가루를 2큰술 넣을게요. 고춧가루 1큰술 더 해야 되겠어. 너무 작네. 소금에 먼저 절이는 것보다 이렇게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서 색을 입혀서 하겠습니다. 소금에 먼저 절여버리면 좀 이 식감이, 아삭한 식감이 좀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고춧가루를 먼저 좀 넣어서 이렇게 옷을 입히고 다음에 소금을 넣겠습니다. 천일염 볶은 거 한 큰술, 한 큰술 좀 적을 것 같죠? 한 큰술 반 할게요. 아주 간단하게 담습니다. 여기에 통깨 좀 넣어줄게요. 통깨 다 넣어보자. 한 큰술, 크게 한 큰술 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마늘 하나, 두 개 넣어주겠습니다. 매실액 한 2큰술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
요거 쪽파 조금 한 맵, 쪽파 한 줌, 잎은 조금 크게 썰고 뿌리 쪽은 잘랐습니다. 그리고 양파 한 4분의 1쪽 하고요. 홍고추 좀 하고 이렇게 넣을게요. 저는 멸치 액젓을 안 넣는데 여러분들은 멸치 액젓 넣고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우리 집에는 멸치 액젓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서 멸치 액젓 안 넣고 오늘은 담겠습니다. 딱 한 사람이 있어요. 다른 사람은 다 멸치 액젓 좋아하는데 딱 한 사람이 멸치 액젓을 싫어해요. 돼지감자 깍두기 간단하죠? 양념 많이 넣을 거 없고 간단하게 조금만 아주 채소의 양념으로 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간을 한번 볼까요? 간이 심심합니다. 그냥 저는 이렇게 심심하게 먹을 겁니다. 여러분, 돼지 감자가 이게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 그렇게 좋답니다, 여러분.
아무래도 소금을 조금만 더 넣어야 될 것 같다.
반 큰술만 더 넣어야 돼. 이제 간이 맞습니다. 간이 맞으니까 더 맛있네요. 통에다 담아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돼지감자 깍두기 김치를 한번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